엘 샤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엘 샤다이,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엘 샤다이. 에스겔서 10장 5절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의 목적, 그분의 계획을 반드시 100% 이루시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다. God Almighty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엘샤다이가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능력이 많고 힘이 세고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엘 샤다이, 그분이 지금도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신다면 바로 그게 우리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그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이에 내가 보니, 그러니까 에스겔이 환상을 보고 있는데요. 그룹들, 이 그룹이란 말은요, 하나님의 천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케루빔이라는 말을 그냥 그룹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아는 영어의 그룹이 아니라 케루빔이라는 말을 그대로 한국말로 가져와서 그룹이라고 한 겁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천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 머리 위에 궁창에, 그러니까 정말 아름답고 멋있는 하늘 같은데 하늘 같지 않은, 하늘 같지 않은데 하늘 같은 그런 넓고 높은 그런 하늘 같은 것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요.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임재, 즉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인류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가는 베옷은 뭐냐면, 베옷은 슬픔, 그 다음에 순종, 겸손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나는 지금 내 주제로, 나의 이 조건으로 도무지 스스로 나를 살릴 수 없고 정말 어쩔 수 없는 비참한 인생, 그러니까 가능성이 없는 비참하고 절망적인 인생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슬퍼서 울며 하나님 대신 하나님만이 저의 인생을 살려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만이 저에게 소망이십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 마음의 그 상태를 나타내는 옷, 그것을 가는 베옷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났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 천사들 구름 밑으로 들어가서 바퀴 사이로 들어가라. 거기서 숯불을 갖고 나오라. 이 바퀴는요, 하나님의 경륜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반드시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 참된 목적, 의로우시고 선하신 목적을 100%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경륜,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그러니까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데 그 선한 목적을 이루시는 그 과정에 섬세하고 자세하게 우리 인생에 들어오셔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세시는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경륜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 경륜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섭리를 따라 우리 인생에 개입하고 계시는 장면, 그것이 바로 그 바퀴로 상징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시는데 그 구름 밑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들 밑에 있는 그 바퀴, 즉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뭘 뜻해요? 즉 그 사이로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온전히 내가 믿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고 복종하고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그 속에 들어가 숯불을 두 손에 가득 움켜쥐고, 이 숯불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강력하신 의의 능력이고요. 이 숯불은 하나님의 임재. 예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를 나타내실 때 횃불을 사용하셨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불, 횃불, 숯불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곧 불처럼 거기에 다 타버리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버닝 부시, 불은 타는데 나무는 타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도 불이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데 악한 것은 다 태워버리시는 의. 그러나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에 속한 자들에게는 결코 해가 되지 않는, 태우지 않는 그런 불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가는 베옷을 입은 그 사람은 그 숯불을 두 손에 가득 움켜줘도 괜찮은 거예요. 성읍 위에 흩으라. 이것은 이제 심판입니다. 성읍이 워낙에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에 그냥 죄악이 가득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스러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다. 하나님의 임재죠. 그 당시에 에스겔의 눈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지금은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 마음 가운데 일반적으로 거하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당시에는 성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라는 그런 시공간의 제약 가운데 제약이 있었잖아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제한하셔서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속에 스스로를 하나님께서 제한하시고 들어오시는 것을 이미 얘기하신 거죠. 그 모습이 바로 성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늘에도 계시지만 우리 인간 가운데도 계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그리고 강렬하게 보여주시는데요. 가득했어요. 구름이 안뜰에 가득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이 그 임재가 가득한 것입니다. 선하고 의로운 자들을 버리신 게 아니라. 지금 에스겔의 마음은 어때요? 와, 우리가 바벨론에 다 망해가지고 이제 끝이구나. 우리는 소망이 없구나 하는 상황에서 지금 이 모습을 보면 good news죠. Good news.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이게 사람이 뭐 잘해서, 사람이 설득해서, 사람의 그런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가 의로우시며 하나님 스스로가 그 계획, 경륜과 섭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생 가운데에 함께하고 계시는 그 모습이 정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지금 환상에 나타난 겁니다. 그것을 에스겔이 보게 하신 거예요. 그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했다. 그 구름이 가득했다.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음성과 같더라. 그룹들이, 그러니까 그 천사들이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그 그룹들이 날개를 치는데요. 그 날개가 붕붕붕 하는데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런 음성같이 들리는 거예요. 우리 이 세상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 자연 만물들, 나무들, 그리고 새들, 짐승들, 정말 모든 하늘의 그 별들, 해와 달들을 보면서 우리가 뭘 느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분이구나. 엘 샤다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거죠. 우리가 태양을 보면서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애굽 사람들은 태양신을 섬겼지만 태양이 신은 아니잖아요. 그들은 잘못된 것을 섬겼어요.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의 존재를 그 자연 만물을 보면서 우리가 확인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 모습입니다. 날개 소리가 마치 하나님 말씀처럼 들린다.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 즉 완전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자복하고 순복한 사람, 그 사람에게 명령을 합니다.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섰어요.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렇죠? 불을 집어줬어요. 이것이 그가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손길을 사람의 손의 형상으로 보여주신 것이다. 자, 좀 전에도 얘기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이 계획하신 모든 것을 100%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우리 삶의 구석구석 모든 하나하나를 전부 다 100% 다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 가시는데 그 이루어 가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 우리의 손이라는 게 뭐예요? 상징하는 게 일하는 거잖아요. 뭔가 일하는 거잖아요. 이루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이끌어 가시며 인도해 가시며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백성들 이스라엘이 지금 바벨론, 그러니까 하나님도 인정하지도 않는 그런 바벨론에 의해 지금 점령당하고 멸망당하고 하는 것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지금 이 하나님의 손을 봤다면 얼마나 마음이 놓이겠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지 않고 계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가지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일 뿐이구나. 그러면서 마음에 위로함을 받고 힘을 얻어서 이제 언제 다시 해방될지 모르지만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나의 능력에 집중하고 내가 가진 것, 내 주위에 날 돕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면 이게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망해요. 그리고 불안해져요. 두려움이 생겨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 집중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평안해지고 자연스럽게 겸손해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돼요. 담대해져요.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 집중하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담대해지고 시야가 넓어져요. 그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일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들을 더 넓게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AI 시대가 이제 열리고 급속도로 발전하는데 하나님, 이런 일들을 인류에게 허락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시나요? 이렇게 여쭤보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시야가 넓어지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God Almighty, 그분께 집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